안녕하세요. 웃는샘의 글쓰기와 함께하는 eNI 교실입니다. 오늘 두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본격적으로 eNI 활동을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시작해볼까요? 오늘의 eNI 주제입니다. 청소년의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이 심각해. 여러분들 스마트폰 중독에 대해 많이 들어봤나요? 오늘은 그 주제로 뉴스 기사를 읽고 글쓰기를 해볼 거예요. 자, 다들 준비됐지요? 뉴스 기사입니다. 선생님과 빠르게 기사문을 읽어볼 건데요. 사실 여러분들이 수업 전에 미리 읽고 오면 훨씬 더 독해에 효과가 있을 거예요. 그럼 같이 볼게요. 신문기사에 이렇게 제목이 있는데 제목과 첫 번째 문단에 주제가 드러나 있어요. 그러면 이 신문기사의 주제가 뭘까요? 맞아요. 인터넷과 스마트폰 과의존 현상이 해마다 증가하고 있어 대책 마련과 함께 이용자 주의가 요구된다. 이거겠죠? 맞아요. 그리고 신문기사는 기자님들이 취재한 사실들로 만들어지죠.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기자님들의 생각도 담겨 있어요. 우리가 신문기사를 비판적으로 읽어봐야 하는 이유예요. 이 기사문을 보면 음, 여기까지가 사실을 나타내요. 실제 조사한 자료를 어, 여기에서 적어 놓았어요. 그럼 뒤에는 무엇이 나올까요? 여기 문제라는 말이 나오죠. 아, 이 앞에 사실과 관련한 문제가 나올 거예요. 문제가 뭘까요? 네, 여기 사회적 부작용이라고 되어 있죠. 앞서 이런 스마트폰 과의존 현상이 매년 늘어나고 있는데 여기에서 드러나는 어떤 문제가 있는지 뒤에서 말해줄 거예요. 이 부분을 읽고 나면 어, 여러분들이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알 수 있을 거예요. 네, 여기까지가 어떤 문제들이 나타나고 있는지 정리해 놓고 있어요. 몇 가지 있었죠? 한번 읽어볼까요? 네, 시간 감각이 떨어져 시간을 조절하는 능력이 없어진다, 이런 말들이 있었고요. 첫 번째. 두 번째는 아, 학업이나 업무를 소홀히 하게 되어 성과가 떨어진다. 이게 두 번째겠죠. 그리고 어, 자세 지, 어, 바르지 못한 자세의 지속과 운동 부족으로 건강이 악화된다. 세 번째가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족 간의 대화 결핍. 이게 네 번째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어, 뒤에 또 있죠. 맞아요. 결국 도덕성마저 잃게 된다. 이게 다섯 번째 문제가 된, 되네요.
그리고 이 부분은 뭐죠? 아, 그 문제의 실제 사례예요. 네, 여기까지가 문제를 나타내고 있고요. 그럼 뒤에는 무엇이 있죠? 여러분들 이 말 찾았나요? 원인. 아, 이 문제가 일어난 원인을 말해주고 있어요. 원인에 몇 가지가 있는지 찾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뭐죠? 주의력 결핍과 산만함. 두 번째는 뭐죠? 다음 문단에 있죠? 또 다른 원인으로는 우울증과 자존감 저하. 이게 두 번째 원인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넘어가 볼게요. 네, 지금까지는 실제 사실, 그리고 거기에서 관련된 문제들, 그리고 그 문제의 원인, 이렇게 살펴보았어요. 그럼 마지막에 어떤 내용이 나올까요? 네, 문제가 있으면 해결 방안이 있어야 되겠죠. 네, 기자가 생각하는 대책, 이 부분이 대책이에요. 어떤 대책이 있는지 정리해 볼게요. 네, 여기에 부모의 관심과 개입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되어 있고요. 또 그 다음 문단을 보면 절제와 조절의 습관을 길러줄 필요가 있다라는 말이 있어요. 기자가 생각하는 이 문제의 대책을 이 두 가지로 볼 수 있겠죠. 네, 이제 묻고 답하는 활동을 할 건데요. 이것도 선생님처럼 이렇게 미리 여러분들이 기사문을 읽고 답을 달진 않아도 미리 생각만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훨씬 더 효과적이겠죠? 네, 읽어볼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이 기사의 주제는 무엇인가? 뭐였죠? 네, 아까 주제가 있었죠. 청소년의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이 심각하다 이거예요. 당연히 이거는 제목에도 나와 있었던 내용입니다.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중독에 빠지는 원인을 무엇이라고 하였는가? 원인이 몇 가지 있었죠? 네, 맞아요. 두 가지 있었습니다. 첫 번째, 학생들의 주의력 결핍과 산만함. 두 번째, 학생들의 우울증과 자존감 저하였습니다. 세 번째 문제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중독에 빠지면 어떤 문제점이 발생하는가? 어, 이거는 좀 많았던 것 같아요. 몇 가지 있었죠? 다섯 가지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 시간 조절을 못한다. 시간 감각이 없어진다고 했었죠? 두 번째, 학업, 업무의 성과가 떨어진다.
세 번째, 잘못된 자세와 운동 부족으로 건강 악화가 온다고 했죠. 네 번째, 가족 간 대화 결핍. 다섯 번째, 현실과 가상세계를 구분하지 못하며 도덕성을 잃게 될 수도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 나쁜 사건, 사고가 일어나는 경우가 있게 되겠죠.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 중독을 예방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한다고 말하는가? 아까 맨 마지막 부분에 대책이 나와 있었어요. 어떻게 해야 한다고 했었죠? 네, 맞아요. 첫 번째, 부모의 관심과 개입이 필요하다 했었고, 절제와 조절의 습관, 스스로 절제하고 조절하는 습관을 길러야 한다고 했어요. 여러분들 다 맞췄나요? 네, 처음이라서 어려울 수도 있을 거예요. 그럼, 어, 이제 제일 어려운 글쓰기를 시작해 볼 건데 준비됐어요? 이제 오레오 글쓰기 시간이에요. 오레오 글쓰기는 O, R, E, O 사 단계로 쓰는 거지만 우리는 신문기사를 좀 전에 읽었잖아요. 그 내용의 문제 상황이 나왔죠? 그것을 이 문제 상황 부분에 간단히 적을 거예요. 왜냐하면 신문기사의 문제 상황에 대해 내 생각을 표현하는 활동이기 때문이죠. 자, 그럼 적어볼까요? 선생님은 예시만 들어주지 다 써주지는 않을 거예요. 여러분들이 자신의 생각을 자유롭게 나타내 주세요. 첫 번째 문제 상황이에요. 네, 뭐라고 쓰면 좋을까요? 기사문에 있었던 문제들을 요약해서 적으면 되는데, 어, 아까 기사문에 어떤 문제들이 있었죠? 네, 맞아요. 최근 인터넷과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 청소년이 늘고 있다. 뭐 여러분들은 수치까지 적어줘도 돼요. 이것은 기사문을 옆에 두고 네, 받아서 적어주면 돼요. 네, 적고 있나요? 네, 다 적었으면 넘어갈게요. 다음 오! 자신의 생각이 있을 거예요. 주제가 이거예요. 청소년의 인터넷과 스마트폰 중독 어떻게 해야 할까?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책이 있을 거예요. 아까 뉴스 기사문에 기자님이 말씀하신 대책 그거 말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대책을 적어주면 돼요. 어떤 의견이 있어요? 여러분들? 선생님이 생각한, 어, 의견을 적어볼게요. 나는 청소년들이 땡땡땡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또는 나는 부모님들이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그럼 다음 넘어가 볼게요. R, 이유입니다. 당연히 자신의 생각이 나왔으면 그 이유가 있겠죠. 이유는 어떻게 시작하면 돼요? 네, 왜냐하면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죠. 왜냐하면 뭐뭐 때문이다 라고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아직 청소년들은 뭐뭐뭐뭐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또는 아직 청소년들은 뭐뭐뭐뭐 해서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렇게 적으면 돼요. 또 의견과 이유까지는 여러분들이 국어 시간에 많이 해봤을 거예요. 주장과 근거 다 적어봤죠? 그럼 넘어갈게요. 이. 경험이나 사례를 막 적으면 되는데 어, 기사문에서 보았던 사례들이 있었죠. 무서운 사례들. 실제로 몇 년 전에는 게임 중독에 빠진 젊은 부부가 땡땡땡땡땡땡 했다고 합니다. 또는 내 친구 중에서 누구는 하루에 몇 시간 몇 시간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친구는 수업 시간에 집중을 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이런 것. 실제 자기가 경험했던 거 또는 들었던 거, 어, 뉴스 기사에서 봤던 거 또는 신문에서 보았던 거 이런 등등을 넣으면 좋아요. 다 적었나요? 그럼 넘어갈게요. 마지막, 오는 어, 자신의 의견을 한 번 더 얘기하거나 제안하는 글을 쓰면 돼요. 스마트폰 사용 시간이 지나면 알아서 차단되는 시스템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부모 교육을 수시로 했으면 좋겠다. 이런 등등 자신이 제안하고 싶은 것을 넣을 수 있어요. 어, 저는 제안할 게 없는데요 하는 친구들은 어, 맨 앞에 의견 적은 거 있죠. 그렇기 때문에 나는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한 번 더 강조해서 적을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글쓰기 힘들죠? 어렵나요? 네, 여러 번 해보면 어, 나중에 많이 좋아질 거예요. 중요한 건 이제 선생님과 이렇게 수업 중에 생각을 해서 적기는 힘들 거예요. 그래서 미리 선생님이 어, 뉴스 기사를 읽고 생각을 해오라고 하는 것. 다 됐나요? 잘했어요. 너무 수고했어요. 오늘은 청소년의 인터넷, 스마트폰 중독에 대한 뉴스 기사를 살펴보았어요. 여러분들은 이런 일 없을 거라고 선생님은 믿어요. 다음 시간에는 지구기후 참사, 연어가 불쌍해 라는 주제로 이엔아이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